안녕하세요. 홍철 트레이더입니다. 페페코인 지금 엄청난 상승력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오늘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드디어 페페가 완벽하게 고개를 들고 있다. 처음 이렇게 올라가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얼마 전에도 한번 제대로 수급을 주면서 위쪽으로 계속해서 뚫어줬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저점도 계속해서 올려주는 만큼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죠. 자, 계속해서 위아래로 횡보를 이렇게 보여주다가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중이고요. 지금 전체적인 시황도 너무나 좋아요. 지금 암호화폐 쪽으로 돈이 쏠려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시황과 더불어서 앞으로 페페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먼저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전체적인 시황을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전체 시장 보시면 비트코인 드디어 백 케이 찍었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칠십육 케이 찍을 때 이제 다시 한번 육십 케이까지 쭉 빠지면서 이제 비트코인은 대하락의 시작이다, 막 이렇게 설레발치는 사람들 참 많았잖아요. 하지만 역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 이 하락은 결국 상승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이었다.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불과 이렇게 며칠 만에 급변한 엄청난 변동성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방향성 자체만 잡고 계신다면 결국에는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스탠다드 차타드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예전에는 뭐 십이만 달러 정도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너무 낮은 목표가다, 더 미친 듯이 올라갈 것이다. 왜냐면 지금 엄청난 자금 흐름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불과 삼 주 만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무려 오십삼억 달러를 흡수를 했습니다. 그러한 만큼 전 세계적인 돈들이 지금 흘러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 트럼프 같은 경우 엄청난 소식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영국과의 협정으로 밝혀졌죠. 그래서 이제 관세적인 이런 부분도 점차 하나씩 하나씩 안정화가 되어가고 있고, 더욱더 중요한 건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롬 파월, 그러니까 연준 의장을 엄청나게 지금 압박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여기에 파월도 얘기했어요. 뭐 트럼프의 압박은 우리 정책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영향을 안 줄 수가 없겠죠. 대통령, 미국의 수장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분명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뿐만이 아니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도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은 거의 없고 오히려 식료품과 계란조차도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 금리를 또 인하했죠. 우리나라도 계속해서 지금 금리 인하를 얘기할 정도로 이제는 정말 인하를 할 때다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에 발맞춰서 코인베이스는 암호화폐 옵션 거래소까지 인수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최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 암호화폐 시장이 점차 해외 선물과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그 주요 원인으로는 이 옵션이 있다라는 건데 그만큼 변동성이 있을 거고 더욱더 큰 돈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비트코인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돈의 흐름을 전부 다 싹 쓸어갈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점점 완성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차트만 본다고 해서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향성이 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다시 보시게 되면요, 이전에 한동안 넘지 못했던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해주는 이 캔들이 나와주면서 저는 집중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상승의 흐름을 계속 보여줬죠. 이전에는 계속해서 이런 하락의 흐름이었다가 여기서부터 돌파를 해주면서 이런 상승의 흐름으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이 돌파 캔들로 인해서 여기에 이제 세력들이 개입을 하기 시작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 지금 세력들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원하고 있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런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이런 비트코인 흐름이 바뀌게 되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 것이냐 좀 보게 되면요, 이전 바닥에서 그 다음 저항 라인까지의 이 상승을 봤을 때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나와줬고요. 그래서 저는 일 대일 비율의 상승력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봤을 때 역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한 일억 육천대 구간까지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한 번에 상승을 할지 아니면 눌렀다가 상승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비트코인 한동안은 이 일억 육천대까지는 열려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상승을 팔, 하락을 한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좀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좋게 흘러갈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이 좋다 보니까 많은 코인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좀 상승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페페코인 역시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한동안 넘지 못했던 영 점 영일삼 원대 이 라인대를 강력하게 뚫어주는 이 돌파 캔들이 역시 나와줬단 말이에요. 페페코인 역시도 여기서 이제 눌렸다가 가게 될지 아니면 한 번에 또 상승을 보이게 될지는 지나봐야 알겠지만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저는 보여줄 것으로 보이는데, 왜냐면 이 돌파 캔들이 절대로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캔들이 아니라는 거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박스권 고점 라인을 이렇게 뚫기 위해서는 돈을 많이 쏟아 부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캔들이다 저는 보고 있고요. 이 돌파 캔들을 시작으로 이제 상승으로의 이 추세로 이어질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관건은 이 갈색선 이백사십일 선이거든요. 결국 이 선을 돌파를 해주느냐, 이게 관건이에요. 이 선을 돌파를 해주고 단단하게 이 위를 지지해주는 이런 흐름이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정말 상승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 매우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특히 우리 페페코인 밈코인이잖아요. 밈코인이 한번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을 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이 이러한 상승으로의 초입 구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작년 말에 이 구간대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한동안 이 라인대, 그러니까 얼마였냐면 영 점 일삼칠 원대를 넘지 못했던 상황에서 이렇게 돌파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이 강력한 저항 라인대를 뚫어주고 그 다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어요. 이 돌파 캔들 기준으로 해서 이 강한 저항 라인대부터 매수를 했을 때 총 몇 퍼센트가 올랐었냐면요, 바로 백칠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간도 그런 초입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 좋고 전체적인 시황 분위기 역시 좋고 페페코인은 상승 추세로의 이런 전환점에 와 있고 모든 박자가 딱딱 들어맞고 있다. 이런 엄청난 수익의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지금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확실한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런 기회를 포착하고 잡을 수 있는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말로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차트를 믿는 순간 모든 걸 잃게 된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신뢰하는 투자 방법은 차트 분석입니다. 왜일까요? 가장 오래된 방법론이 미래 동향을 파악하는 게 해답에 가깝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보통 투자를 처음 접하거나 경력이 짧은 사람들은 초창기 시절 뉴스나 소문에 귀 기울여서 투자를 시작을 했다가 대부분 쓰라린 패배, 그러니까 손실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내가 투자에 실패한 원인을 지식 부족에서 찾게 되고 그 지식을 기술적 분석에서 찾게 됩니다. 언론사의 거품이 낀 뉴스나 각종 선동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하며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울 수 있는 것이 오직 차트뿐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동평균선을 시작으로 상대 강도지수인 알에스아이, 추세의 강도나 방향을 파악하는 엠에이씨디 등 하나씩 배워가면 배워갈수록 재미라는 요소가 가미가 되고 나도 이제 준 전문가가 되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분석 방법 중 하나인 차트 분석이 대체 왜 투자에 있어서 망하는 지름길이 되는 것일까? 그 이유를 지금부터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섭도록 차가운 투자 시장에 속해 있는 여러분들은 한 가지 단단히 착각하는 게 있어요. 무지한 사람보다 어설프게 배운 사람이 더 큰 손해를 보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을 짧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과거 가격 데이터와 패턴을 분석해서 미래 동향을 예측하는 게 기본적인 방식인데, 이 방법론의 최대 오류는 가격 변동을 토대로 미래 가격 움직임을 예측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왜 오류가 있는 것일까? 이렇게 되면 또 문제점을 내가 차트 분석을 잘못해서 아니면 공부가 부족했던 거 아닐까라고 인정하면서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며 더 큰 오류를 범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돼요. 여기서 굉장히 무서운 사실은 단 한 명도 이게 왜 오류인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분석들 역시 사람이 만들어낸 투자 시장의 빙산의 일각인 하나의 분석일 뿐이라는 걸 말이죠. 저는 이러한 차트 분석이 지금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랜 시간 이어져 온 기술적 분석을 부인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 차트 분석은 코인이나 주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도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워렌 버핏, 그리고 엠아이티 공대를 졸업해서 영 점 일 퍼센트 천재 사업가로 불리고 있는 마이크 셰일러, 투자 시장에 발을 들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인물들이죠. 이렇게 세계적으로 투자를 해 막대한 부를 쌓은 이들은 투자를 할 때 차트 분석을 패턴 하나만 알고 투자를 했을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이 수익보다 손실이 많은 결정적인 이유, 앞에서 말씀드린 월가의 진정한 투자왕 워렌 버핏이나 진정한 천재 엘리트 투자 사업가 마이크 셰일러, 그리고 저도 속해 있었던 여의도 증권시장의 전문가들은 말이죠. 이 차트 분석을 할 때 미세한 시장 변동과 외부 사건, 그리고 시장의 조건과 거래소들의 물량 움직임까지 이걸 다 파악을 한 후에 차트를 그리고요. 거기다 추가 변동성이 의심되는 모든 리스크를 계산하면서 투자를 하기 위해 수백 번, 수천 번을 계속 반복하고 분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렇게 한 종목을 투자를 하더라도 많은 시간을 들여서 정보를 찾고 시장 상황과 변수들까지 모두 파악을 해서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없는 일반 직장인들이나 이제 막 crypto 시장에 발을 들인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없다는 소리냐? 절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바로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부분까지 대신할 수 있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팀은 오랜 밤샘 연구 끝에 이 모든 정보들을 빠르게 분석을 해주고 우리에게 최적의 매매를 하게 도와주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를 만들어냈습니다. 챗지피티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오랜 반복 질문을 해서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아주 정확한 에이아이 자동 매매 수식을 얻어낼 수가 있었는데요. 에이아이 자동 매매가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데이터를 교육시켜서 알아서 종목을 분석하고 최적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나타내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에이아이 자동 매매로 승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좀 보시게 되면요. 먼저 최근 비트코인부터 좀 보시면요. 초록색 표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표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에이아이 지표를 사용해서 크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도 에이아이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특히 이때도 좋았지만 최근에 하락 중에 에이아이 지표 덕분에 괜찮은 수익을 또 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밑에 승률 팔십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 삼십오 퍼센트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저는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최근 이더리움 차트도 한번 봐볼게요. 최근 이더리움이 계속된 하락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이런 하락에도 최근 승률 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은 사십팔 퍼센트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겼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 봐볼게요. 요즘 밈코인 죽었다, 끝났다 참 말 많죠. 하지만 차트 보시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정확하게 표시가 잡혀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정확하게 이렇게 크게 상승을 보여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도 승률 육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사십 퍼센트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도 좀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기만 했는데 승률 구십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 오십 퍼센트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어떠한 섹터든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는 게 그저 놀라울 뿐인데요. 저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로 변동성 있는 장세 속에서도 한 달 동안 백이십팔 퍼센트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게 한 달 수익률로 봐서 적게 느껴지시나요? 이백만 원 기준 연간 수익률로 계산을 하면 일 년에 천오백삼십육 퍼센트 수익률에 삼천칠십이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되고요. 이 년 기준으로는 삼천삼백십 퍼센트 수익률에 육천육백이십만 원 수익을 보게 됩니다. 삼 년 기준으로 보시면 칠천오백오십 퍼센트 수익률에 일억 오천만 원의 수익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이게 저만 해당되는 이야기 같아요? 아닙니다. 이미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제가 이 에이아이 지표를 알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인정해 주신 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지금도 계속해서 문자로 수익률을 인증해 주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십니다. 저는 그저 이분들께 어떠한 대가 없이 이렇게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하나만 알려드렸을 뿐인데 저에게 이렇게 감사하다면서 계속해서 인증을 해주시는 걸 보고 너무나 기뻤어요. 그만큼 어느 누구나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없이 에이아이가 알아서 이렇게 미세한 시장 변동과 외부 사건, 그리고 시장의 조건과 세력들의 물량 움직임까지 파악을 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을 보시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어떠한 장 분위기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세상인데 나만 안 쓰고 있다면 총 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똑같겠죠. 그래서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이런 기원을 닮아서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모두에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유를 할 수는 없겠죠. 왜냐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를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를 핑계로 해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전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변동성이 심한 이번 불장에서 확실한 수익을 내어줄 수 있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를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유료방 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아니면 스팸을 해놓은 건 아닌지 이렇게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를 먼저 발송을 해주세요. 공일공 사이육육 사팔팔이, 공일공 사이육육 사팔팔이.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지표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사이육육 사팔팔이, 공일공 사이육육 사팔팔이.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을 끄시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절대 못 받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을 마우스로 밑으로 내려보시면 댓글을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댓글을 한 줄 쓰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 보내신 본인 휴대폰 번호 뒷자리 네 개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칠이칠사 문자 완료 이렇게 댓글을 써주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crypto 시장 불장 곧 올 거다 이렇게 말들이 참 많고 잡코인들 외에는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절대 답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 번만 아껴서 투자를 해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을 하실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큰 수익으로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물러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